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격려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신학교에서 다루는 거지만 혹시 성도 여러분들 일 세기, 지금부터 한 이천여 년 전에 교회가 처음 섰잖아요. 그 처음 선 일 세기 교회의 핫 이슈가 혹시 뭔지 아세요? 무엇인지. 그 당시에 일 세기에, 지금 우리가, 우리하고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일 세기에 가장 핫한 이슈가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뭐 신문이 있으면, 뭐 아니면 컴퓨터가 있으면 그때로 쑥 들어가 보면 되지만 뭐 기록들이 조금 조금 남아있는 것들은 있습니다. 일 세기에 가장 핫한 것은 예수님이 누군가가 첫째로 핫했습니다. 굉장히 논쟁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사람은 아니다 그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은 사람인데 하나님은 아니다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교회 서클 내에, 그리고 신학자들 중에. 근데 우리 신앙은 뭡니까? 우리 신앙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뭐예요? 사람이십니다. 사람이신데 그분은 사람은 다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분은 죄가 없습니다. 요 세 개는 늘 정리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초대교회 때 가장 뜨겁게 논쟁을 하고 있었던 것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죄가 없습니다. 요 문제가 정리 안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하나가 뭡니까? 또 하나가 할례 문제입니다. 및 구원은 어떻게 받습니까? 구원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그런데 초기, 초기 기독교인들은 거의 대부분이 유대인들이잖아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가장 이제 논쟁이 또 심하게 붙은 게 뭡니까? 믿음만으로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도 주셨고, 구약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할례도 받으라 그랬다. 그 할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의 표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마다 이것 때문에 아주 진통제를 앓았습니다. 이제 갈라디아 교회 무슨 문제입니까? 그럼 딱 요 문제입니다. 갈라디아서를 처음 펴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죠? 너희들 다른 복음을 받아들인 거 그 참 이상하기 짝이 없다. 왜 그렇게 다른 복음을 그렇게 받아들이느냐? 다른 복음은 없나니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렇죠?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무엇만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주, 전해준 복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너희에게 전해준 복음은 무언데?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로 나에게 가르쳐 주었다. 우리 일 장 십이 절 한번 보실래요? 얼른 얼른 한번 보십니다.
일 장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으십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전해준 예수에 관한 것, 복음에 관한 것, 믿음에 관한 것은 내가 사람한테 배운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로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이제 이 사도 바울이 가르친 교훈을 허물기 위해서 이 거짓 교사들이 뭐라 그런가 하면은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가 가르친 교훈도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사도된 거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내가 사도로 임명을 받았다. 일 장 일 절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으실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습니다. 이게 내가 너희에게 구원의 도리는 딱 하나, 오직 예수만 믿음으로 되는 그 구원의 도리를 하나를 전해줬는데 너희는 지금 다른 복음을 받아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너희에게 전해준 거는 내가 사람한테 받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 내가 처음 예수를 믿고 이방인 내 속에서 구원의 도리를 깨닫고 막 이 말씀을 전파하기 시작할 때에 내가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다. 우리 일 장 어, 십육 절 한번 보실래요? 일 장. 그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내가 곧 뭐라고요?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로 나에게 아주 깊은 영적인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사람하고 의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 주신 그 복음을 나는 너희에게 전해줬다는 겁니다. 사람하고 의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장 일 절에 들어가면은 어, 내가 혈육과 의논을 하지 않고 내가 몇 년이 쑥 지나갔습니까? 이 절, 이 장 일 절 어떻게 해요? 십사 년 후에. 십사 년 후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럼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몇 번 올라갔습니다. 이게 몇 번째 올라간 겁니까? 학자들은 머리가 터지게 싸웁니다. 싸우면서도 다 이게 잘 맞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까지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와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자기가 전하고 있는 그 복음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여러 지도자들과 교회 앞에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는 만나는 개인 유력한 사람들에게는 privately, 사사로이 그들에게 나는 이런 복음을 받아서 이런 복음을 전한다고 얘기를 했다는 게 이 장 일 절, 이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바나바는 어, 유대인입니다. 레위지파 유대인입니다. 디도는, 혹시 디도는 뭐예요? 아버지는 누구고 엄마는 누구고 뭐 이렇게 알고 있으면 아닙니다. 디도는 완전히 이방인입니다. 완전히 이방인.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를 믿었는데 뭐를 안 받고 있죠? 할례를 안 받죠. 왜냐하면 예수 믿으면 되니까. 근데 이 디도를 데리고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예루살렘에는 이런 사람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지. 예수 믿는 것 갖고만은 안 되지. 그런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있는 거예요. 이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이 절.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그거잖아요. 자기 복음의 내용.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내가 이방인 가운데서 전파하는 뭐요? 복음을 저희에게 제출하되. 그러니까 나는 이런 예수를 전한다고, 이런 복음을 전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했습니까? 유명한 자들에게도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내가 복음 전하는 것이 헛되지 않도록 다 있는 데서도 이야기하고, 유력한 자들에게는 또 만나서 사사로이도 얘기하고, 이러면서 내가 받은 바 복음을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오직 예수지. 믿음으로만 되는 거죠. 여기에는 할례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여기에는 어, 율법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게 이제 삼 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누구요? 디도라도 억지로 무엇을요? 할례를 받게 아니하였으니. 요거는 우리말 문장을 참 가만 보면요, 뜻이 두 가지예요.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안 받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실래요? 이럴 때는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은 빨리 마칩니다. <laughs> 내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기 때문에 오늘 다 빨리 마칠 거예요. 그래도 요거는 한번 얼른 읽어보시고, 어, 할례를 받았나? 어, 할례를 안 받았나? 받은 것 같아요? 안 받은 것 같아요? 안 받, 안 받은 것, 이건 틀리고 맞고가 없습니다. 안 받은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애들 손 내리고. 억지로는 아니지만은 자기가 자의적으로 받은 것 같다. 예, 지금 좀 그렇죠. 이 문장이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자들도 헷갈려 합니다. 학자들도. 이 말을 잘 한번 보시면요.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을 못하겠다. 요게 한 거고, 우리 첫 번째 손 드는 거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억지로 할례를 받게 안 하고 그냥 내버려둬서 자의적으로 할례를 받겠다는 게 뜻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동산교회를 다니면은 저는 첫 번째, 첫 번째 의견을 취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두 개 갖고 싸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학자같이 다 해석을 제대로 해냈잖아요. 어, 저는 이 이 디도 할례를 안 받게 했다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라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아니하였으니, 어떤 사람들은 억지로 안 하고 자기가 자발적으로는 그러면 음, 하지 뭐 그래서 했다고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안 합니다. 할례를 억지로라도 막 시키려고 그러는 거 안 돼 그러면서 이렇게 어, 못하게 했다는 그런 의미요. 그래서 사 절, 왜 그러면 할례 문제가 이렇게 이슈가 됩니까? 그럴 때 이제 이 갈라디아 교회에 관한 문제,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관한 문제를 이제 집어내는 겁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이는 가만히 들어온 누구요? 거짓 형제 까닭이라. 그럼 이 사람들은 형제니까 같이 이렇게 뭐 커피도 마시고 인사도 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믿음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는 거짓이에요. 그럼 무슨 거짓을 가지고 있습니까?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가진 뭐요? 자유를 엿보고. 이때 자유가 뭡니까? 일제의 해방으로부터 이런 의미의 자유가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자유라고 나오면 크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크게, 그 다음에 죄로부터의 자유, 그 다음에 사망권세로부터의 자유, 그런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지금 새로 예수를 믿은 사람들, 할례를 안 받으면서도 막 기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만 보니까 자유, 자유자인 거 있잖아요. 어디 얽매인 게 없습니다. 무슨, 무엇에 얽매인 게 없습니까? 율법 지킴에, 그 다음에 할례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망권세, 죄에 이런 데서 자유함을 얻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거 아니지, 그래도 할례는 받아야지, 이렇게 이 사람들은 고집 피우면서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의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무엇으로? 종으로. 그럼 무슨 종으로요? 율법의 종으로, 할례 받는 것의 종으로, 그런 종으로 삼고자 하기 위해서 들어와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강렬한지 모릅니다. 이 초대교회 이 서신들을 이렇게 읽어보면요, 이 사람들이 진짜 들어와서 진짜 우리도 예수를 믿는데 할례는 받아야 돼, 이렇게 하면서 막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꽤 먹혀 들어갔어요. 할례 뭔지 알죠? 할례 받는 거 간단합니다. 좀 아파서 그렇지. 남자 생식기 끝을 딱 자르잖아요. 그리고는 언약의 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할례 받는 법은 간단한데 할례의 의미는 굉장히 심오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뭐가 되죠? 하나님과 언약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게 이게 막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아, 그래 그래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그러면 할례를 해야지. 할례 간단하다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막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휘청휘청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가운데 그게 다른 복음이 된 거 있잖아요. 왜요? 오직 믿음이 아니라 오직 믿음 더하기 할례 더하기 뭐 선행 더하기 율법, 이런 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복음은 없다고. 믿음 외에 구원받는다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뭐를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다시 사 절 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까닭이라. 저희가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무엇으로요? 종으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그런 율법의 종으로 우리를 다시 삼으려 하는 것이라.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한번 그런데 휘어잡히면요, 무엇인가의 종이 되면은 그 완전히 종의 노예가 되는 거잖아요. 천구백십육 년에 어떤 여자분이 미국에서 죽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이 사람 이름 뭐 몰라, 모르셔도 됩니다. 이름은 해티 그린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죽기 전에 생활이 이렇게 책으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생 차가운 오트밀을 먹었습니다. 뜨뜻한 물에다 태워 먹으면 될 텐데, 그럼 왜 그러면 차가운 물에다가 오트밀을 타 먹었습니까? 돈 아끼려고. 그리고 또 따뜻한 우유에다 타 먹으면 되, 되는데 그것도 찬 우유에다가. 그리고 집에 가면서 난방을 틀면은 난방비가 나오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굉장히 많이 잤습니다. 이 사람은 거의 평생 까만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왜 까만 옷을 입고 다녔게요? 빨래 안 하려고. 아니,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럼 이런 건 둘째치고 자기 아들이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다리가 부러졌는데 이 가서 치료를 받으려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한 백오십 불, 굉장히 크죠. 백오십 불을 내야 되는 겁니다. 요즘 같으면 그런 거 뭐 몇만 불이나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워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공짜로 해주는 데를 찾아다닙니다. 그러다 한 군데 가서는 들켰어요. 이 사람이 가난하지 않다는 게 들켜가지고 쫓겨나고, 그러면서 한 여덟 군데를 다니는 동안에 다리 치료하는 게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잘라야 됐어요. 그 다리를 잘랐어. 이 아들 그때부터 자, 자기 엄마 평생 안 봤다고 그럽니다. 그리고는 아들 목발을 짚고 다녀야 되, 되잖아요. 근데 이 목발도 나쁜 거 사주려고 싼 거 사주려고 얼마나 돌아다니면서 난리를 쳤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었을 때 이 사람의 재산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 당시에 천구백십 년 그, 그 당시에 일억 불 가까이 됐습니다. 천구백십육 년도에 일억 불, 학자들이 지금 계산을 해내니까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한 이십조, 사십조 막 이렇게 돼. 우리 돈으로 하면 사십조 원? 뭐, 뭐 그렇게 그 어마어마한 돈이 있는데도요, 찬데다가 오트밀 말아 먹어야 되고, 집에서 난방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자고요, 까만 옷 입고요, 아들 다리 부러졌는데도 다리 끊어야 될 정도로 가도 돈을 안 썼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뭐의 노예가 됐어요? 돈의 노예가. 노예라는 건 무섭습니다. 그 딱 잡히면요, 그게 다예요. 지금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그거 하지 마라 그럽니까? 그러면 거기에 율법이 노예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믿음 밖에는 없는데, 조금 틈을 주고 할례도 받아야지, 그리고 선행도 해야지, 율법 지켜야지, 이게 들어오면 이게 다시 꽉 잡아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그 자유함을 종의 이, 이런 이런 죄의 사슬로 다시 묶이는 종으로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일 세기 때 다니면서 이 막 싸운 게 이런 문제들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했지만 복음이 들어간 것에 이런 유대인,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다시 이런 율법을 이야기할 때는 철저하게 철저하게 싸웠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오 절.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율법을 조금이라도 지켜야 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도 양보를 안 했다고 그럽니다. 오 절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일시라도 한순간이라도 우리가 그거하고는 타협을 안 했습니다. 그렇지, 할례를 받아야지 이런 거 안 했다는 겁니다. 뭐예요? 오직 예수. 한번 따라 하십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 믿는데 다른 무엇이 섞여 들어가기 시작하면요, 신앙이 순수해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지금 예수님이 하늘나라 가시고 그 교회 개척된 지가 얼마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순수하게 모여서 예수를 잘 믿고 있는데 거짓 형제들이 살못이 들어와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막 넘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처음 편지를 쓰면서 다른 복음을 없다고, 다른 복음을 믿거나 전하면 다 뭐, 뭐를 받으라고요? 저주를 받으. 그 정도로 지금 톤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오실 때가 돼 갑니다. 예수님 오실 때가 돼 가면은 요한계시록에 거짓 어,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예수 외에도 구원받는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자꾸 가르칠 겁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건 뭡니까? 오직 예수. 이럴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게 뭡니까? 그럼 오직 성경. 이럴 때 우리가 꼭 붙들고 양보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뭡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믿음. 세상은 지금 한없이 바쁘게 돌아가고요, 막 정신없이 돌아갑니다. 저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의 그 불난 거를 불났다 불났다 그래도 별로 안 쳐다보다가 우리 특별 새벽기도 때문에 제가 이리저리 들어가 보니까 호주 지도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불이 한 군데만 많이 난 게 아니더라고. 호주 지역을 삥 돌아가면서 불들이 다 났어요. 희한합니다. 이거 뭐 끌 방법도 없고, 비 오는 수밖에는 이분들도 비 오는 수밖에는 끄는 게 없고, 사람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지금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건 어떻게든지 사람 다치지 않게 하는 이외에는 넉넉히 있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지금 시대가 우리 주님 오시기 전에 그런 시대입니다. 필리핀의 화산은 사람들이 괜찮아질 거라 그러고 거기 있다가 오늘인가 다시 얘기했죠. 어, 한 백만 명 정도가 지금 다 피하라고 이렇게 다시 터진다고.
주님 오시기 전에 땅도 꿈틀꿈틀거리고요. 주님 오시기 전에 바다나 강이나 이런 것이 삼분의 일을 못 쓰게 됩니다. 일본이라는 저 나라는 후쿠시마에 나오는 그 방사능 저 물을 처리할 방법이 없으니까 뭐라 그랬죠? 이제는 공개적으로 바닷속에다가 다 버리겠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 바다에 비해서는 요거 별거 아니라고 그러죠. 성도 여러분들, 방사능 이거는 안 없어지는 거 알잖아요. 반감기가 있어서 얼마나 오랫동안 이게 돌아다닙니까? 그 물고기가 그걸 먹으면 안 없어지잖아요. 그 물속에 있으면 우리가 먹으면 우리가 다 방사능 먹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성경을 보면은 아주 놀랍게도 참 마지막 시대에 강이 못 쓰게 되고 바다가 못 쓰게 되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탁합니다. 주변에서 뭐 어떤 이야기가 되어가면서 구원은 예수 말고도 있다는 데가 있으면 상종을 하지 마십시오. 커피는 마셔도 그런데 말을 섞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도리는 딱 하나입니다. 뭐예요? 오직 예수. 우리 예수님 잘 붙들고 죽을 때까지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귀한 말씀 주시고 일 세기의 이야기지만 어쩌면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비슷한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아무리 세상이 요동치고 아무리 새로운 이론들이 있고 구원의 방법들을 이야기해도 예수 외에는 없노라 고백하며 나에게 허락하신 믿음 잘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어서 참 성도님들 참 피곤하고 바쁘지만 이 저녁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머리 조아린 우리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 년을 또 지혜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생업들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건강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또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께 목 놓아 기도드릴 때마다 우리 하나님 들어주셨다가 때가 될 때마다 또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랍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자녀들을 키웁니다. 참 우리의 자녀들 돌아보면은 참 마음이 싸하고 짠하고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는 그런 때도 있지만 하나님 감사드리는 거는 그들에게도 예수 믿는 믿음이 있어서 어쩌면 우리보다 더 잘 어려움을 이겨낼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보다 더 잘 말씀을 붙들 수가 있는 것을 압니다. 원하옵기는 우리의 자녀들 다 믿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예수 믿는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우리 다 죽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가슴에 품고 세상 나가서는 믿는 사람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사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조금씩 조금씩 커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에 육신이 연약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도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시고 참 마음속에 상심이, 마음속에 슬픔이, 마음속에 답답함이, 마음속에 외로움이 있어도 우리 주님이 친히 곁에서 위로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픔만 붙들고 아프지 않은 저 하늘나라 소망하며 기도드릴 때마다 하나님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넉넉히 넉넉히 우리 한 인생 잘 이겨갈 수 있는 여러 여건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때마다 주의 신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능력으로 인도해 주셔서 주님 찬송드리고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슴을 하나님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밤길 헤어져서 갑니다. 주의 신이 함께 하시고 하루 잘 마무리하게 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